A 2분의 루트 11, 2분의 5라는 점이 있고요. 2, 0에 대해서 삼각형 AOB가 있고요. 자, 직선 AB 위에 임의의 점 P를 잡아서 OA에다 내린 수선의 발을 N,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M이라고 잡는다 라고 잡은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우선은 만약에 선생님이 P, M이라는 길이를 A라고 잡고요. PN을 B라고 잡으면 OB의 길이는 얼마야? 지금 여기서 이 값은 PM, A분의 OB는 2 더하기 B분의 OA의 길이. OA의 길이는 얼마야? OA는 루트 4분의 11 더하기 4분의 25. 4분의 36이니까 2분의 6, 3인가?
네.
이렇게 되는 거네. 아, PM을 A, B라고 주어줬구나. 자, 이거에 무슨 값 구하래? 최소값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고요. 그럼 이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얘들아, 두 개로 나눠줘야지. 우리 많이 했던 건데, 이 문제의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삼각형 AOB의 넓이는 삼각형 AOP라는 요 삼각형하고 OBP, 삼각형 OBP 이 두 개를 OBP 두 개를 더하는 거 맞나요?
네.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은 2고요. 높이가 2분의 5야 그냥 얘들아. A점의 Y좌표가 높이야.
네.
삼각형, 빨간색 삼각형, 요 삼각형은 밑변이 2분의 1, 밑변이 얼마였어? 3. 높이는 PM이라는, PN이라는 길이가 높이지, 그치? B. 요 삼각형은 2분의 1, 밑변 얼마? 2. 높이 A라고 잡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갖다 넣으면 5는 얼마? 3B 더하기 2A. 맞아요? 오케이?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1차식이 주어지고 이런 분수 형태가 나오면 세 번째, 뭐 하는 게 제일 편안하다고? 둘을 곱해버리는 게 제일 편하다고 그랬어, 선생님이. 그래서 2a 더하기 3b하고 내가 구하려는 a분의 2 더하기 b분의 3을 곱해버리면 전개하면 얼마야 이게? 4 더하기 b분의 6a 더하기 a분의 6b 더하기 9.
그래서 13 더하기 b분의 6a 더하기 a분의 6b고요. 누구에만 산술기하 평균을 하는 거야? 원학은 얘한테만 산술기하 평균 하는 거야. 그치? 그래서 원학은 b분의 6a 더하기 a분의 6b는 크거나 같다 2배의 b분의 6a, a분의 6b. 자, 우리가 최소값이 되는 a와 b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등호는 b분의 6a와 a분의 6b가 같을 때, 즉 a제곱이 b제곱, 결과적으로 a하고 b가 같을 때, 길이가 같을 때 우리는 최소값 갖는다라는 것도 알아둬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최소값 이거 얼마 나와? 12네 얘들아, 그치? 그럼 쓱 지워서 요 자리에다 뭐 집어넣어도 되는 거고 12 집어넣는 거고요. 그치? 끝난 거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최소값은 얘야. 얘가 얼마였어? 5였기 때문에 양변을 5로 나눠줘야지. 즉 a분의 2 더하기 b분의 3의 최소값은 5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값은 5고요. A하고 B의 값 구하라고 한 거잖아. 그치? A하고 B는 어떨 때? 같아야 되는 거네. 맞아요? 그건 어디서 구하면 돼? 여기서 구하는 거야. A, B 구하라고 했으니까 쓱 A하고 B가 같은 거니까 5B는 5. 그래서 B는 1, A도 1일 때. 이해 갑니까? 그래서 답은 11. 이해 가요?